자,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 상황부터 먼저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인 조사를 위한 이 2차 합동 감식이 지금 오늘 오전부터 시작이 됐는데, 문제는 이 권장 사용 연한이 지난 이 리튬 배터리 때문에 이것 때문이다. 또 혹은 이 작업자의 실수다. 화재 원인에 대한 추측들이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안 기자?
네, 첫 번째는 노후화에 따른 화재 가능성입니다.
예. 네.
왜냐하면 이번에 전소된 리튬 이온 배터리 384개는 지난 2014년 8월 설치됐는데 중요한 건 사용 연한이 10년이기 때문에 이번 달 기준 1년 정도 연한을 넘겼다는 겁니다.
그렇군요.
자, 이 권장 사용 연한은 보증 기간과는 다릅니다. 보증 기간 같은 경우는 품질 성능을 따지는데 이 권장 사용 연한은 제품사가 제품의 안전한 사용을 조금 더 확실하게 얘기해 줄 수 있는 그런 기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1년 정도 지냈다고 했죠.
네.
그래서 노후화에 따른 화재나 고장 위험을 완전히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예.
그런데 다만 이 국정자원 같은 경우는 지난 6월 안전점검을 했을 때는 별다른 문제는 없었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 사용 연한이 지난 배터리에 대해서는 과연 어떤 식으로 대책을 마련할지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는 예산 신청을 했던 것 같은데 이게 반영됐는지 확인하겠다고 했고, 또 한 가지 다른 곳들, 여기 말고 다른 배터리도 또 이런 사용 연한이 지난 건 아닌지 추가적으로 확인해 보겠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아. 그렇죠. 예.
자, 이게 첫 번째, 이 노후화가 혹시 원인이 아닐지 얘기였고요. 두 번째 가능성은 바로 작업자의 실수 가능성입니다. 이게 어떤 얘기냐면은 이번 화재는 작업자 13명이 5층에 있는 이 배터리를 지하실로 옮기는 과정에서 발생했다는 겁니다.
네.
근데 이 UPS라고 있습니다. 무정전 전원장치인데 이게 직류전류이기 때문에 전원이 연결된 상태에서 옮기다가는 전압이 올라가서 화재 발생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예.
자, 그런데 실제로 전원을 모두 차단하고 옮긴 것인지 혹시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그 사이에 화재가 발생한 것은 아닌지 이런 가능성까지 열어두고 현재까지 확인을 작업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합동 감식과 함께 조사가 이루어지니까 왜 화재가 난지에 대한 결과들이 나오겠죠. 그런데 문제 이제 정부 시스템 마비로 이제 극심한 혼란을 빚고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오늘부터 전산 시스템을 순차적으로 재가동하면서 정상 서비스가 가능한지 지금 점검 중이라고 하는데, 궁금한 것 지금 이 현재 상황은 어떤지가 좀 궁금해요.
일단 가동 중단됐던 서비스를 보면은요, 국민들이 많이 사용했던 게 이 인터넷 우체국, 복지로, 정부24, 국민비서 등이었습니다.
네. 예.
오늘 오전 7시 기준으로 50% 이상은 재가동이 됐고요. 그것보다 더 중요할 수 있는 건 바로 보안 문제죠. 이 핵심 보안 장비 같은 경우는 이미 99% 복구를 마친 상태라는 겁니다.
그렇군요.
네, 이 행안부는 이런 통신 보안 인프라가 모두 복구가 완료되는 대로 지금 화재 피해를 입지 않은 5층을 제외한 2층에서 4층에 있는 이 전산실 551개 시스템을 순차적으로 재가동해 서비스 정상 여부를 확인할 방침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
이 대전 본원에는 총 644개의 이런 정부 전산 시스템이 있는데 이번에 물리적으로 96개가 피해를 입었습니다. 나머지에 대해서도 무리하게 바로 가동하는 게 아니라 과연 추가적인 문제는 없는지 전원 차단은 잘 제대로 돼 있는지 확인 후에 재가동을 완료한다는 방침이고요. 그리고 이번에 물리적인 피해를 입은 96개 시스템은 대구센터 클라우드로 이전하는 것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그렇군요. 지금 이런 얘기 나오고 있어요. 이제 2년 전에 행정망 먹통 사태 당시에 이재명 대통령이 과거 행안부 장관의 즉각 경질을 촉구했던 발언, 이게 지금 부메랑이 되어 돌아온 거 아니냐, 이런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당시 이 대통령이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한번 들어보시죠.
지난 일주일간 행정망 마비 때문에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피해를 입었겠습니까? 얼마나 많이 불편했겠습니까? 대통령은 이번 사태에 대해서 아무런 언급이 없으신데 이번 사태의 책임자인 행안부 장관 즉각 경질하는 게 온당합니다. 대통령께서도 온 국민이 겪은 이 불편함에 대해서 사과하시는 것이 온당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당시 이제 저 발언 때문에 이번 전산망 마비 사태로 2년 전 이 대통령 발언이 다시 주목받고 있는 상황인데, 국민의힘에서는 윤호중 행안부 장관을 경질하라 이렇게 압박을 하고 있어요. 이번 사태에 대해서 우리 서재헌 상근 부대변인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네, 그러니까 이제 정쟁인 것이죠. 사실 이게 국가 재난 사태잖아요.
예.
그리고 나서 이재명 대통령께서 3박 5일 미국에서 유엔 연설하고 돌아와서 주말에도 이제 여기 대해서 집중적으로 확인하고 재발 방지 대책 그리고 원인에 대해서도 확인하라고 강조했고 김민석 총리 포함해서 행안부 장관까지도 현장에 나가고 그 원인 그리고 사후에서도 어떤 과정에 대해서 국민께 공개적으로 투명하게 신속하게 보고 드리겠다고 했었거든요.
네.
그러면 나서 이 상황 자체 예를 들어서 이재명 대통령께서 돌아오자마자 이 부분은 인재보다는 뭐 어쩔 수 없는 일이다.
예.
그냥 외면해버리면 책임져야 되는 것이다. 그리고 윤호중 장관이 뭐 향후에 확인했는데 어떤 홍보라든지 이런 비용 그리고 그 윤석열 정부와 같이 뭐 150억, 100억, 올해는 50억 정도 계속 예산을 깎은 상태를 아주 잘하고 있다. 기조 그대로 가자라는 것에 나왔다는 어떤 주장이 나오면 책임질 부분이 있지만 지금 사태에서는 국민들을 안심시키고 다시 이런 문제가 왜 발생됐는지 냉정하게 따져 묻고 그리고 재발 방지 대책 그리고 부족한 예산이 있으면 다음 예산에 이제 채워 넣을 이런 문제를 제기해야지 느닷없이 이재명 대통령 어떤 발언을 어떤 책임과 행동에 다 빗대서 제외하고 나서 책임지고 사퇴를 주장하는 것은 좀 어불성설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 대통령실에서도 오늘 그 질문이 있었어요. 그런데 수습이 먼저다, 책임은 나중이다라는 얘기를 한 것으로 했는데 이번 화재에 대한 그 여야의 반응도 지금 사실 엇갈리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전 정부가 대비 못했기 때문이다. 또 국민의힘은 이 대통령이 사과를 해야 한다 이렇게 맞서고 있는데 공방은 지금 벌어지고 있고 정의옥 의원 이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생각할 때도 원인 파악이 우선일 것 같고요.
예.
정치권에서는 아, 이것도 역시 그 파당적인 그 논쟁의 소재로 삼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네.
정말 정치권이 그 정상적인 정치권이라면은 이런 일이 발생하기 전에 아까 뭐 클라우드 이중화라든지 여러 가지 그 문제에 대해서 사전에 대비를 하는, 우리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그 정부의 전산망 그 digitalization에 대해서 굉장히 자긍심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막상 이런 일이 터지면은 피해는 고스란히 이제 국민들이 보는 건데, 또 하필이면은 그 리튬 배터리가 위험하기 때문에 옮기는 과정에서 서버와 불이 붙어서 이런 일이 발생했다 하니 우선 이 사태를 빨리 정비하고 원인 파악을 해가지고 그 책임을 물을 사람에게는 책임을 묻는 게 맞고요.
네.
정책적으로 지금 이 리튬 배터리의 위험성, 화재와 관련해서 굉장히 취약하다는 걸 우리가 확인하지 않았습니까?
여러 차례 그랬죠.
근데 정부가 강조하는 것이 바로 재생에너지잖아요.
예.
근데 재생에너지를 이용한 그런 발전을 중심축에 놓다 보면 리튬 에너지 사용이 불가피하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런데 막상 리튬 에너지는 이렇게 화재의 위험성이 많아서 당장 우리나라의 국가정보 관리에도 지금 이제 그 브레이크를 거는 상황이 나왔다면은 재생에너지를 그 중점으로 둔 이 정책에 있어서 리튬 배터리와 관련해 가지고 어떤 보완책을 할 것인가, 오히려 이런 대안들이 제시되는 게 어떤 파당적 정쟁보다 우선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